그래 보면 복잡할 것도 없어. 그리고 그 다리 딱 고대면 그 순자신 집 가는 그 다리 건너가는 게 있어.
클럽 상반기 공식대회가 4월 15일 정기형 마라톤 대회인데요.
그걸 건너가면 난 늘 고대.
마감이 오늘까지입니다. 현재 우리가 10km 이상이 41명이 참석했는데요. 그 인원수대로 시상을 하는데 전화를 해보니까 1위가 50명이랍니다. 그래서 아마 가르치지는 않는데 우리 한 4위나 5위나 1위 정도 될 모양입니다. 혹시 오늘이라도 접수하시는 분은 댓글 달아주시면 단체로 전화해 드리겠습니다. 오늘 12시까지입니다. 그리고 오늘 정혜연
어디 갔노?
자, 오늘 정혜연
어제요.
52분 연습을
이게 배경을 하십시오. 요 배경을 이렇게 요 오시면 됩니다. 예, 축하드립니다.
이제 내 얼굴 안 나오게 찍어라.
네, 감사합니다. 지금 12월 제가 작년에 말에 왔는데 벌써 3월 말이 됐습니다. 그래서 우리 선배님들 덕분에 이렇게 좀 잘 해왔던 것 같습니다. 앞으로도 제 몸 건강 허락하는 한은 또 이렇게 마라톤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나이하고 나이하고 이름하고 하나.
멋있게 유니폼 받아요.
처음에
처음 나오신 분입니다.
기억이 안 나잖아요.
4월 1일자로 임덕배 군수님의 고향 친구신 이석출님 어서 오십시오.
나 62예요.
예, 반갑습니다. 이렇게 또 오늘 아침에 제가 구미마라톤에 신입사원을 내가 신입 발표를 이렇게 하게 됐습니다. 참 이렇게 기쁘고 앞으로도 내가 열심히 잘 하겠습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중요한 이야기 하나 해잖아. 이름하고 연식하고 말씀해 주셔야죠.
그 나이는 그 62년생이고요. 이름은 이석출입니다. 사는 곳은 어느 지구에 살고 있습니다.
네.
잘 부탁드립니다.
오늘 식사는 전병용 회원님께서 성적분에서 나중에 가셔서 말씀드리면
제일 좋아하네.
안녕하십니까. 제일 좋아해. 야, 너무 오래 나올 박수를 안 치시는구나. 예, 갑자기 까먹었네. 예, 제가 뭐 덕분에 어머님 잘 모셨고요. 우리 공식대가 4월 15일이던데, 그 공식대 하시고 4월 22일이 성주 참여 마라톤입니다. 물론 제가 뭐 주관 안 하지만은 우리도 동료가 주관하고 있으니까 그 공식대 뛰시고 가볍게 몸풀기 차원으로 좀 많이 참석을 해 주십시오. 예, 자리 이동해가지고 식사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예. 아, 그래. 좀 많이 신청해 주십시오. <laughs>
구미마라톤 클럽 화이팅!
화이팅!
하트만 할게요.
자, 내 얼굴 나오야만 돼요.
성주골로 이동하겠습니다.